이제 속리산 세조길을 이제 들어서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서 세조길의 그 산책로 모습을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고, 또 이 영상을 봄으로 해서 나도 한번 가봐야 되겠다, 이러한 욕구를 또 발산시키기 위해서 영상을 올립니다. 문장대까지는 5.8km, 천왕봉 5.7km, 문장대에서 천왕봉으로 갔다가 내려와야 돼요. 한 18km 정도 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시간은 뭐 현재 산행하신 분들의 그 산행기를 읽어보면은 한 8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대요. 그래서 차표 애매를 여유있게 시간을 잡아놨습니다. 그리고 차표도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한 칸씩 뛰기 때문에 대전까지 가는데 차가 몇 번 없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 세조길을 왔고, 벌써 이렇게 보면은 파릇파릇한 뭐 약초도 아니고 좀 뭔가 이렇게 이쁜 색깔을 띠고 있죠. 이름은 몰라요. <laughs> 이름 알아서 좋은데 이름까지 모르니까 좀 쑥스럽기도 하네요. 지금 이제 저쪽에 숲속에 아련히 보이는 그 금동미륵불, 금동미륵불이 서서히 보이죠. 이 나무 사이로 이래 보이고 있어요. 저기 은은하게 보이고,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영상을 한 번 더 찍기 위해서 법주사 쪽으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. 이 세조길은 여기서 쭉 연결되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쪽에 올라가는데 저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다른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하고 있습니다. 법주사 템플스테이, 예, 템플스테이 안내판이 있고, 예, 법주사 안내도가 여기 있네요. 법주사 안내도. 그 다음에 송이 실기비각이네요. 실기비각. 예.
평균 페이스 킬로미터당 13분, 지속 시간 28분 32초, 2km 완료했습니다.
여기는 수정교.
땅
속리산을 끼고 내려오는 겨울이죠. 아주 지금 차가 한 대 지나가니까 차 소리가 들리고, 예. 아, 저기는 무슨 저런 비가림 장치를 하네. 햇빛 가림, 예, 햇빛 가림을 하고. 이곳이 이제 금강문이에요. 그 금강문. 저기가 이제 금동미륵불 웅장하죠? 금동미륵불. 이거는 이제 철탑이고, 철탑. 가만히 있어봐라. 4월 초팔이 아직 멀었는데 벌써 저거를 하나? 야. 여기는 다양, 예, 전통 찻집이죠. 뭐 조용할 때 와가지고 전통 찻집에 차 한잔 하면서 이렇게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예. 오늘은 법주사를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바깥 모습에서 영상을 찍어보죠. 자, 지금 뭐 공사 열심히 하고 있죠. 뭐 빛가림 하나, 빛가림, 햇빛 가리개. 예. 요거는 지난 해에 건물을 짓던 건데 명칭은 잘 모르겠네요. 아직까지 완공되지 않아 가지고. 자, 원래는 이제 이쪽으로 해가지고 신도들은 저 뒤로 주차장에 있어 가게 되는데 오늘은 그리 가지 않고 저는 저 템플스테이 쪽으로 나가서 저 세조길로 갈 거예요. 자, 그럼 요 부분을 한번 영상을 이렇게 찍어보고 여러분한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차가 나와가지고 또 카메라를 이 방향을 잡았네요. 자, 자, 요 길이, 법조 주차장으로 가는 길이죠. 신도들이 다니는 길이죠.